안녕하세요, 깨작튜브입니다. 제가 창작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창작품 이름 뭐냐? 바로 앞에 보이듯이 아이언맨 마크 투입니다. 근데 마크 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여기 날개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한번 제 스타일대로 날개를 이렇게 만들어 줘 봤고요. 여기 파란색 불빛을 통해 뭔가 좀 더 부스터, 이렇게 부스터가 나오는 막 그런 느낌을 한번 표현해 줘 봤습니다. 그리고 좀 더 이렇게 기계적인 느낌을 좀 더 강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크 투 같은 경우에는 좀 달라진 게 있습니다. 기존의 아이언맨들과 달라진 게 뭐냐? 제가 만들었던 아이언맨들은 다 여기 다리가 좀 두껍고 뭔가 좀 단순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 마크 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리 뼈대를 좀 연구를 해서 좀 더 아이언맨다운 다리, 그리고 좀 더 날씬하고 좀 더 기계적인 느낌, 그리고 또 좀 더 비율, 비율 같은 것도 좀 더 아이언맨한테 걸맞는 다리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줘 봤습니다. 한번 가동률을 보도록 할게요. 뭐 얼굴은 이렇게 아주 잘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 움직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가드 부분도 이렇게 잘 움직이고, 팔도 이렇게 삼백육십 도 아주 잘 돌아갑니다. 위로도 올라가고, 팔도 여기 이렇게 잘 움직이고, 손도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아주 잘 움직입니다. 아주 유연합니다. 어, 빠졌다. 오랜만에 좀 빠져보네요. 아닌가? 전 영상에서도 빠졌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몸통도 한번 보시면 좀 더 기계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것도 한번 달아줘봤습니다. 얼굴은 기존의 아이언맨과 그대로 얼굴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직접 연구한 얼굴입니다. 한번 오늘은 아예 제가 만든 아이언맨 마크 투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